두 손으로 먹기 아주 좋아요. 한 손, 그런대로. 그런데 손을 사용하지 않고 먹는 것은 너무 불편해요. 오늘 우리 챌린지의 주인공들이 이걸 모두 경험해 볼 겁니다. 어디선가 이 달고나를 보았어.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캣, 멈춰. 이걸 먹으면 안 돼.
Okay.
먼저 카드를 열어봐야 해. 좋아, 네 말대로 하자, 루시. 이건 아니야. 난 손을 사용할 수가 없어. 난 운이 좋아. 넌 운이 없구나. 안 됐다. 정말 재미있네. 손을 사용하지 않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이럴 수가. 우리에게 1분이 주어졌어. 일이 더 어려워졌잖아. 내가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 두 손이 도움이 될 거야. 한 손으로 뭐라 하는 것이 쉽지는 않네. 달고나가 책상에서 이리저리 움직여. 이걸 이빨로 갉아먹어봐야겠어. 난 어떻게 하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냥 이마로 깨뜨려볼까? 아주 좋아. 계획대로 되었어. 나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너 뭐 하는 거야, 루시? 네 이마가 깨질 거야. 우리가 괜히 그녀에게 신경을 쓴 것 같아. 그녀가 우리를 이길 수도 있겠어. 안 돼. 내 달고나가 깨졌어. 이건 아니야. 잠깐만. 나에게 아무것도 붙지 마. 이제 아무 상관이 없어. 이제 다 젖었어. 휴, 이건 정말 기분 안 좋네. 수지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는 서둘러야겠어. 서두르지 말았어야 했어. 서두르다가 나도 실패했잖아. 나에게 페인트가 튀지 않았으면 좋겠어. 수지 말이 맞았어. 세상에서 가장 기분 나쁜 일이야. 시간이 끝나가고 있어. 난 성공했어. 이건 행운이야. 나를 축하해줘. 다음번에 그럴게. 그만해. 너희들 무슨 짓이야? 아이스크림? 아주 좋아. 이걸 먹는데 서두르진 않을 거야. 정말 맛있어 보인다. 어서 카드를 고르자. 이런, 이번에는 손을 못 쓰네. 난 그래도 한 손이 있어. 이걸로 충분하길 바래야지. 아주 좋아. 두 손이야. 난 모든 무기가 있어. 자, 어서 시작하자. 난 좋아. 나를 보고 부러워해. 너희들은 두 손을 사용할 수 없지만 난 할 수 있어. 이건 아이스크림을 동시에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다는 거지. 만약에 이걸 한꺼번에 집어들면 어떨까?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내 말을 믿어. 이건 정말 맛있어. 휴, 정말 지저분하네. 이런 걸 생각하지 못했어. 너희들은 내가 부러운 거야. 자, 벌써 끝났어. 원하는 대로 생각해. 하지만 가서 씻으면 좋겠는데. 물론 나랑 입이 상관없지만 난 내 일을 해야 해. 이것 봐. 한 손으로 얼마나 쉽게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지. 오, 너 정말 쉽게 아이스크림을 입에 집어넣는구나. 대단하다. 오래 연습한 거야. 내 입은 이런 능력이 있지. 테드는 가끔 나를 놀라게 해.
왜 이렇게 추워지지? 안 돼. 테드가 얼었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지? 놀라지 말고 우리가 그의 감각을 돌아오게 할 수 있어. 온 힘을 다해서 불면 돼. 좋아. 다시 얼굴을 움직일 수가 있어. 아주 좋아. 테드, 아이스크림을 더 먹고 싶은 거야? 넌 그럴 수 없어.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수지? 내 얼굴에서 유성펜을 치워. 그만해. 멈춰. 난 네 캔버스가 아니야. 너 우리 고양이 같아. 정말 귀여워 보인다. 하나도 웃기지 않거든. 우리가 웃고 있는 동안 네 아이스크림이 모두 녹았어. 내 얼굴에 그림을 그리지 말았어야지. 지금은 너무 늦었어. 이렇게 먹어치울 수 있기를 바라야지. 이런, 손을 사용하지 않고 녹은 아이스크림을 먹기가 너무 불편해. 다른 방법을 써야겠어. 진공청소기처럼 이걸 빨아들여볼까? 아주 좋아. 잘 되고 있어. 이거 정말 맛있는데? 아, 내가 더럽다고 말했잖아. 수지가 1등인 것 같아. 상관없어. 중요한 것은 내가 다 끝냈다는 거야. 그래, 맞아. 감자튀김이야. 좋아. 수지, 난 이 카드를 고르고 싶어. 쓸데없이 싸우고 있어. 어쨌든 그 중에 하나는 갖게 돼.
Yeah.
난 또 한 손이야. 좋아. 난 이미 익숙해졌으니까. 이런, 또 손을 못 쓰는 거야? 난 이 규칙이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왜 항상 루시가 운이 좋은 거야? 질투하지 마. 그래, 나와 무슨 상관이야? 안 돼. 너 이걸 봤어? 이거 매운 칠리 소스야. 너무 끔찍해. 이런 건 정말 기대하지 못했는데. 난 매운 것을 참을 수가 없어. 왜 내가 이걸 먹어야 해? 휴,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내가 불타지 않도록. 느낌이 어때, 루시? 가장 좋지는 않아. 이 감자칩을 모두 먹고 싶어. 귀도 막는 것이 좋겠어. 휴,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한 후에 소스를 만지기가 무서워. 난 괜찮게 매운맛이 지나간 것 같아. 이제 확인해 봐야겠어. 감자에 조금 뿌려서. 됐어. 이것이면 충분할 것 같아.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소스를 더 많이 뿌려야 해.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루시? 내가 너에게 이걸 부탁하지 않았잖아. 친구는 그냥 도와줄 수 있는 거야. 그래, 고맙다. 내가 이건 절대 잊지 않을게. 이런 소스가 너무 많아. 이걸 먹은 후에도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이 안 돼. 난 차라리 돌아앉을래.
내 얼굴이 온통 뜨거워. 너무 매워. 이것 봐, 입에서 불이 나와. 내가 이걸 참을 수가 없다고. 또 손도 뜨겁네. 정말 끔찍해. 테드, 나에게 바람을 불지 마. 그만해. 그렇지 않으면 날아가겠어. 미안해. 내가 손을 조금 식혀야 했어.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이제 네 차례야, 수지. 먹지 않을까? 난 이걸 먹고 싶지 않아. 입맛이 없어. 하지만 만약에 감자튀김을 조금만 먹는다면 네 마음에 든 것 같다. 어, 그래. 너무 잘 튀겨졌어. 아주 좋아. 이제 소스를 먹어볼 차례야. 시작해. 난 소스는 먹고 싶지 않아. 감자튀김이면 충분해. 무슨 말이야? 내가 도와줄게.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안 돼. 난 벌써 뜨거워지기 시작해. 우와, 정말 멋지다. 우와, 우리가 부시에 온 것 같아. 선글라스를 써야겠어. 멋지다. 아주 멋질 거라고 생각했어. 휴, 겨우 꺼졌어. 수지, 위를 봐봐. 뭐야, 내가 천장에 구멍을 냈어? 이런 바보 같은 새들. 어서 가서 씻어야겠어. 행운을 줄 거야. 와우, 환타다. 정말 좋아. 애들아, 카드를 고르자. 이번엔 행운이 나를 보고 웃기를 바래야지. 어, 그래. 내가 틀리지 않았어. 난 뭐지? 한 손이야? 최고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아. 그렇다면 내가 손을 쓰지 않고 마셔야 하네. 일이 쉽지가 않겠어. 내가 얼마나 기쁜지 너희는 상상도 못할 거야. 테드, 등 뒤에서 손을 치워. 시작해도 되겠지? 병이 쉽게 열렸어. 아주 좋아. 드디어 내가 시원하게 마실 수 있어. 정말 맛있다. 환타 너무 좋아. 우리에게 커다란 병이 주어져서 다행이야. 이런 건 여러 병도 마실 수 있지. 이제 아주 조금 남았어. 자, 다 마셨네. 내가 이걸 해냈어. 병이 입술에 달라붙은 것 같아. 아, 도와줘. 이걸 떼어낼 수가 없어. 하나도 웃기지 않아, 테드. 자, 내가 도와줄게, 수지. 고마워, 루시. 해결됐어. 그런데 내 입술이 어떻게 된 거야? 입술이 너무 아파. 테드, 내가 웃지 말라고 부탁했잖아. 수지가 쉽지 않아. 그녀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동안 나는 내 환타를 마셔야지. 와, 뚜껑이 너무 꽉 닫혀있네. 열지 못하겠어.
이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다시 한번 해볼까? 이게 뭐야? 안 되잖아. 그렇게 세게 병을 흔들지 말아야 해. 엄마, 이게 폭발했어. 어떻게든 멈춰봐. 끝났어. 환타가 모두 끝났어. 숨을 쉬어도 돼. 내 병이 비었다. 너무 슬퍼. 난 한 방울도 마셔보지 못했어. 네가 잘못한 거잖아. 이제 내 차례야. 난 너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거야. 테드, 너 뭐 하는 거야? 어떻게 환타를 열려고 하는 거지? 아주 간단해. 내 입에 여러 가지 능력이 있어. 정말 믿기지 않다. 정말 잘 열렸어. 이제 내가 얼마나 쉽게 다 마시는지 봐. 멋지지? 솔직히 말하면 보기엔 별로야. 수지 말이 맞아. 괜찮아. 대단하잖아. 난 거의 다 마셨어. 손을 사용하지 않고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대단하지? 제한이 우리의 상상력을 최대한 작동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든 해결 가능하죠. 이걸 기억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행운을 빌고 새로운 챌린지에서 다시 만나요.